이쪽으로는 한 번도 안 올라와 보셨죠? 여기에서 보시면 저희가 다 복원을 해놨어요. 뭐 마세라티, 비엠더블유, 지바겐, 뭐 순정 휠들도 다 S클래스, E클래스, 제네시스 뭐 많죠.
와. 와.
이렇게 에디션이라든지 벤틀리, 예, 벤테이가 휠까지
네네네. 어, 네네. 어.
저희가 이제 복원을 해놓고 손님이 오시면 같은 모델이면 그냥 교환을 해드리고, 이거 저희가 복원을 해놓은 건데 어떠세요?
네.
여쭤보고, 아 괜찮다 싶으면 그럼 복원 비용만 받고, 막 추가적으로 이거를 같은 모델인데 막 추가로 더 받고 그러진 않고, 대신에 손님 휠도 깨끗해야 되겠죠.
네네. 네. 아.
어느 정도 막 깨지거나 뭐 심한 굴절이 있고 그러면 안 되고.
아, 네네네.
여기 저희가 예전에 제가 휠도 수입을 했었어요.
네.
팔다가 좀 남은 것들
오. 이야.
엑스 세븐, 요거는 이제 그 포르쉐 마칸 뭐 이 정도,
음.
디펜더 뭐, 뭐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오, 이거 뭐 엄청 많네요.
예, 이게 디펜더 이십이 인치 최고급 사양에 들어가는 거.
어. 어.
외국에서 제가 이렇게 수입해서 판매도 하고 그랬었어요.
네네.
근데 지금은 제가 바빠서 못 나가고.
어. 어.
<laughs>
이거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상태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
네, 이런 거 같은 게 거의 신품급 휠들이었죠.
어.
근데 그냥 바빠서 판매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계속 있어요. 예, 주인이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laughs>
<laughs>
이게 지금 뭐가 끼워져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 휠은 원래 레드라인이 들어간 거예요.
어, 뭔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더 멋있어 보이는데? 아, 이런 식으로 도색도 되나요?
그럼요.
오, 이, 이거 진짜 그냥 도색하면 훨씬 이쁘겠네.
포르쉐하고 페라리 이런 휠들이 많아요.
네. 아, 그렇구나.
벤츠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고급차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런 에디션이라고 하거든요.
오. 어. 네.
이런 걸 많이.
아니, 이렇게 엣지에다가 이렇게 투톤으로 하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옛날에 이천 년대 이게 빨간색 말고 노란색이 있어요.
네. 아, 노란색도 이쁘겠다.
노란색은 정말 강렬하죠.
어.
노란색은 정말 예뻐요.
요것도 팁인 것 같아요. 도색하시는 분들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네.
에디션 같은 경우는 해놓으면 정말 예쁘죠.
어.
제가 이거를 아는 동생한테 해줬거든요.
네네네.
근데 아는 동생이 이렇게 고속도로를 가면서 친구들한테 전화 오죠. 너 어디 가더라?
어.
너 어디에서 밥 먹니?
어.
아반떼였었는데 그 동생이 아반떼에다 제가 이렇게 도색해서 줬거든요.
어.
너 어디 가더라?
<laughs> 다 알아보시는구나.
<laughs> 그렇죠.